하나님의 주권을 세합니다. 하나님의 직권을 세합니다. 하나님의 물리쳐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응답 주심을 큰 함성으로 화답하겠습니다. 함성 발사! 더 크게 천만 명의 목소리로 크게 외쳐요. 여러분, 어떻게 대한민국 안에서 공산당이 기념대회를 합니까? 공산당 기념대회에서 종전 선언하자고 미치광이들이 발광을 떨고 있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을 완전히 짓밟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성껏 들어주시고 유튜브도 정성껏 들어주세요. 나의 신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 사랑. 주님 너무너무 목숨 걸고 사랑합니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 정말 눈물이 납니다, 여러분. 주는 나를 거니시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바위시여, 나의 되시라. 그분이 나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도와주세요. 구원의 분이신 나의 반석이라, 나의 나의 아버지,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생명이시.
안녕하세요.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수고 많으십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차도로 다 내려와 주세요. 그리고 유튜버분들 그 여기 앞에서 악단이 있는데요. 악단 뒤에서 촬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발 안 주세요. 제발 가서 주세요. 정말 가서 싫어 싫어 싫어. 아니 계속 들어야 돼.
네, 네, 통행로 확보. 네.
아, 아. 하나 둘 하나 둘.
오! 오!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 진짜 너무 잘 보고 있습니다, 진짜. 네. 멸공 학생 소리입니다.
소녀소 죄송해요.
네.
오늘 수고하세요.
네, 화이팅입니다. 예.
화이팅!
아. 오케이 오케이. 작게 굵게 작게 굵게 작게 빨갱이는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작게 굵게 척결 척결 굵게 척결. 대통령! 진짜 없냐 부정선거, 진짜 없냐 부정선거, 진짜 없냐 부정선거. 신곡 발표할게요. 그 가사 어렵지 않으니까 천천히 따라해주세요. 부정선거 척결하라, 사전투표 폐지하라, 국민주권 되찾아서 승리하리라. 다같이 부 너 척결하라. 사전투표 폐지하라. 국민 주권 되찾아서 승리하리라. 어렵지 않죠? 부정선거 척결하라. 사전투표 폐지하라. 국민 주권 되찾아서 승리하리라.
사일구 정신은 그 정신을 계승하는 우리에 의해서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불의에 항거하는 것은 우리 국민의 의무이자 본분이라고 헌법에 적혀 있었듯이 그 본분과 의무를 지키러 나온 여러분들 너무 존경스럽습니다. 과거 사일구가 중고등학생 그리고 대학생들, 그 학생들 위주로 처음 물결이 일어났던 것을 기념하며 자유학생연합 중고등학생 탄핵반대 시국선언했던 그 그룹과 대학가 탄핵반대 시국선언을 주도했던 저희 자유대학이 이 행진 준비했습니다. 사일구 정신을 계승하는 마음으로 한번 큰 소리로 사람들을 계몽시키고 이 나라를 구해냅시다. 윤 어게인! 윤 어게인! 자랑스러운 우리 조국 대한민국! 아직도 이 계엄 사태와 탄핵정국 그 배후에 중국 공산당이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국민들이 많습니다. 그분들을 깨우치는 큰 목소리 한번 만들어 봅시다. 짧게!
모두 뒤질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 한국과 세력의 척결을, 한국과 세력의 척결을, 모두 뒤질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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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빨갱이는 대한민국에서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 반국가 세력 모두 뒤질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
자랑스러운 우리 조국 대한민국! 윤어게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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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오래 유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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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어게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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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오래 유카 유카 유카
여기 유용차 있어요. 유용차. 네, 정보관님. 유용차에도 똑같은 내용으로 전달을 해줘야 돼. 또 유용차에도. 유용차뿐만 아니라 유용차에도 방금 내용을 똑같이 전달하라고. 자, 여러분들.
작게 굵게 작게 굵게 작게 빨갱이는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작게 굵게 작게 굵게 작게 빨갱이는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작게 굵게 작게 굵게 작게 빨갱이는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반국가 세력을 척결해! 반국가 세력을 척결해! 반국가 세력 뒤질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
윤어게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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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어게인!
대통령!
어, 한해도 북을 울려라! 여러 개! 여러 개! 여러 개! 여러 개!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탄핵 무효! 여러 개! 여러 개! 여러 개!
짧게 붙게 짧게 빨갱이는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좆됐네. 윤석열 대통령 짧게 굳게 짧게 굳게 짧게 빨갱이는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짧게 짧게 굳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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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빨갱이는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가다가 씨발 자사고 나버렸으면 좋겠습니다. 이 무대의 주인공은 우리 청년들이자 여러분입니다. 저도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십시일반 모아주는 걸로 무대를 잘했을 뿐 어느 단체도 어느 세력도 우리 대통령을 지키는데 참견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지킬 겁니다. 우리가 지킬 겁니다. 유연하게.
다 같이 책임감 가지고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멋있다, 멋있어요. 최고, 최고, 멋있어요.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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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불법 탄핵! 불법 탄핵!
불법 탄핵 Stop the state! Stop the state! Stop the state! Stop the state! You again!
오늘 오신 분들이 경찰 추산 이천 명이에요. 여기에서 봐봐! 이게 이천 명이에요. 제가 볼 때 최소 이만 명이에요. 최소 이만 명. 이게 여러분들의 힘입니다. 다 같이 함성! 오늘 모든 끝나기 전까지 여러분들 박수 함성, 힘있는 박수 함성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좀 주시고요. 자, 영상.
자유민주주의가 이 땅에 뿌리내리기까지 정권을 연장하려고 갖은 노력을 하신 것도 맞습니다. 그러나 사일구 혁명이 어떻게 일어난 혁명입니까? 이승만 대통령 그때 이미 당선 확정이셨고 이기붕 부통령의 부정선거에 분노했던 학생들이 육이오 전쟁 때 천막에서 텐트 치고 초등학교 다녔던 그 초등학생들이 자라서 자유민주주의를 완전히 이해하고 부정선거에 분노하고 불의에 항거해서 들고 일어났기 때문에 그 순간 이승만 대통령은 그래, 이제 이 땅에 자유민주주의가 뿌리내리기 시작했구나, 기쁜 마음으로 하야하셨던 날이 그 사일구 혁명 그 순간이기 때문에 보수파에게는 이 사일구 역사 자랑스럽게 봐야 된다고 저는 제안드립니다. 맞습니까? 공교롭게도 이천이십오 년 우리는 또다시 부정선거를 목도했습니다. 그리고 그 목소리를 내는 선두에 우리 학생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순서로는 자유학생연합, 대한민국 대통령 탄핵반대 시국선언을 주도했던 중고등학생연합입니다. 정말 대견하지 않습니까? 이제 한 분 한 분씩 만나보면서 토크쇼 형식으로 얘기 좀 나눠보다가 본인이 우리 애국 시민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느냐 하면 연설 형식으로 전환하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학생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반갑습니다. 애국시민 여러분, 저는 전국 자유학생연합 부대표 소속 장병관입니다. 올해로 고삼입니다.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언제 대통령 탄핵이 부당하다고 느끼셨고 또 언제 목소리를 내야겠다고 생각이 드셨나요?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며칠 뒤에 민주당에서 계엄이 내란이라고 하길래 제가 그 내란죄라는 그 항목에 법안을 싹 다 찾아봤어요. 근데 도저히 내란이라고는 할 수 없는 상황인데 이거를 내란죄로 탄핵을 시키겠다 그렇게 했는데 막상 탄핵하니까 그 내란죄를 다 빼고 아, 내란죄 없이 탄핵합시다 이렇게 하는 그 헌법재판소와 국회의 모습을 보면서 이게 정말 우리가 우리 재판이 이렇게 된다면 억울할 텐데 한 나라에 우리가 뽑은 대통령이 이런 식으로 탄핵이 된다면 얼마나 나라가 혼란스럽고 정말 이게 법치주의가 입헌주의가 맞는지 정말 의심스러워서 그때부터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고등학생도 이렇게 바로 알아채는 상식의 영역인데 아직도 깨어있지 못한 국민들이 있다니 통탄을 금치 못할 일인 것 같습니다. 정말 대견한 학생이죠.
선수들 미래에 살아갈 우리 후손들 후배들에게 민주주의 따위 없는 부끄러운 나라를 물려줄 수 있느냐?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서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다 같은 생각이시죠?
자, 와, 정말 이 많은 인파가 있으면 긴장해서 말하기 힘들 것 같은데 정말 말 잘하네요.
네, 잘 촬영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매곡 매곡.
당신은 나의 동반자, 영원한 나의 동반자, 내 생애 최고의 선물 당신과 만남이었어. 잘 살고 못 사는 건 타고난 팔자지만 당신만을 사랑해요. 영원한 동반자요.